반려견과 함께 외출 나선 우리 부자농부.
대표님, 지금 개하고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궁금하세요? 아, 예, 따라오시죠. 자, 타!
아니, 대체 반려견과 함께 어디로 가는 걸까요?
기다려, 기다려. 이쪽으로, 이쪽으로.
반려견과 함께 도착한 곳은 바로 농장 인근 저수지. 이곳에서 종종 반려견과 함께 시간을 보낸다는 부자농부. 부자농부도 반려견도 하하 매우 즐거워 보이는군요.
얘가 산책을 안 시켜주면 지도 가족이라 가지고 혼납니다. <laughs> 식구가 5명인데 공식적으로 얘까지 해서 6식구입니다. 예.
아니, 반려견보다 우리 부자농부가 더 신난 것 같은데요. 하하하, 마치 듀엣으로 노래를 부르는 듯 서로 교감하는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군요. 농장일로 힘든 부자농부에게는 반려견과의 시간이 힐링이라고 합니다.
스트레스를 푸는 중요한 하나의 방법이죠. 책임감이 많이 따르고 비용도 많이 발생하고 그게 현실적으로 애 하나 더 키우는 겁니다. <laughs>
이런 여유가 생기기까지 우여곡절도 많았다는 우리 부자농부.
농산물 유통에 관한 연구사업을 했던 게 계기가 돼가지고 난농협에 근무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계기가 돼가지고 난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처음 시작하고 나서는 제가 전국 최고가 호접난 판매하고 해가지고 너무 잘 됐었죠. 그때는 난 산업 자체가 호황기였었습니다.
과거 호황기였던 난사업. 당시 전국 최고가 호접난을 판매할 정도로 사업이 번창했다는 부자농부. 하지만 한순간의 화재로 인해 키우던 난들이 다 죽게 되고 엄청난 손실을 입게 되었다는데요.
온실이 오염되다 보니까 상품이 잘 생산도 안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품목으로도 이제 다른 난으로 바꾸었을 때도 난을 뇌물이라고 이렇게 주고받지 말라고 이렇게 금지하는 조항들이 있어서 정말 열심히 생산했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헐값에 이렇게 판매, 손해보고 판매되었을 때가 제일 안타까웠었죠.
이후 다육식물을 재배하며 수익 창출에 성공한 부자농부. 다시 난 농장을 운영하며 재기를 꿈꿔왔지만 코로나의 영향으로 위축된 난 시장 탓에 재기가 쉽지만은 않았답니다.
호접란을 유튜브에서 판매를 시작했는데 망가져도 좋으니까 꽃 자르지 말고 보내달라 이렇게 돼서 호접란을 택배를 해보니까 꽃이 망가지지 않고 안전하게 배송이 되는 걸 확인을 해서 자신감을 가지고 다른 품목들도 확대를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습니다.